야, 야, 야. 아니, 이렇게 나오면 바로 저 붙들고 있을 거야.
그러니까 내가 자세를 여기다 놓고 찍어. 이것도 편하게 저기다 쪼그려 앉아서 하라고.
아니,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잖아. 그러면은 이거를, 아, 짜, 아, 소리까지 다 들리네.
어? 아니, 왜 손대 가만 냅둬? 탄다, 타.
에이, 거기서 또 탄다 그러면, 거기서 탄다 그러면 안 되지.
그래서 이걸 쏘던
근데, 아, 이 소리 하면 안 되는구나.
아니,
알은 빼버리면 되지, 뭐.
안 돼. 참, 할 줄 알아?
깨든 안 깨든 저 말만 하라 그래요. 아이씨.
그러면은,
대한민국에서 저 말 하는데 가만 보라 그래.
그렇지, 그런 거지, 막 해.
야, 이거 이런 게 있어. 스티로폼이 하나도 안 타네?
어, 안 타. 저 속에 퍼, 저도 건더기라니까. 속이. 아니, 내가 무슨 뭐, 내가 뭐,
또 제거 좀 해봐.
뭐가.
좀 제거 좀 해봐.
아, 그건 아예 사라지는데, 뭘. 자, 이 분만 하지, 뭐.
십 분 해도 백 분 이야기 해도.
뜨거워서 못
아, 더워.
동영상은 거짓말이 없잖아.
야, 이거 꼈어.
야, 이거 켜지 마.
네,
바람 불어서 안 돼.
이 복중에 이제 불을 떼고 있으니, 아,
아, 그러니까 해봐야지, 뭐, 안 해보면. 음,
그만하지. 삼 분이 넘었는데.
음, 좀,
어? 여기 봐. 쑥 들어가잖아, 두께가.
이거 안 할 수가 있나, 그렇게 요즘에.
네. 오 분만 하죠, 뭐.
알았어요.
완전히, 더하면 못해.
그 정도면 충분합니다. 대한민국에 한번 가져와 보라 그래요. 큰 소리 하지 말고.
되나?
이거 할 수 있으면 가와 보라 그래요.
자, 오 분만 하자. 아유.